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사파 청와대 성조기 소각 OK, 인공기 소각 NO, 미국은 강력 항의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월 24일 날 조선일보의 사설에 성조기, 인공기 같은 소각, 다른 조치, 이런 글이 올랐습니다. 북한 삼지연 관현악단 현송월 단장 일행이 서울역에 도착할 무렵인 지난 22일 오전 서울역 광장에서 집회한 사람들이 평창올림픽이 평양올림픽이 되는 것을 반대한다며 인공기와 한반도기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 사진을 불태웠다. 집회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이들을 제재하고 소화기로 불을 껐다. 그런데 이에 대한 경찰의 조치가 납득하기 어렵다. 경찰은 이 집회를 신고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수사한다고 한다. 하지만 지난해 11월 미국 트럼프 대통령 방한 때 반미 시위대는 트럼프 대통령이 국회에서 연설하는 날 국회의사당 앞에서 성조기를 불태우는 시위를 벌였다. 시위대는 트럼프 얼굴 모형에 빨간 스프레이를 뿌렸다. 경찰은 당시에는 신고한 집회라는 이유로 문제 삼지 않고 넘어갔다. 한쪽은 신고를 안 했다고 문제를 삼고, 여기에서는 신고했기 때문에 이런 성조기 소각하고 트럼프 얼굴 모형에 빨간 스프레이 뿌리고 이런 거 뭐 괜찮다고 넘어간 것입니다. 두 사건 문제의 본질은 국기를 불태운 것으로 같은데 지역적인 집회 신고 여부로 하나만 서울역의 보수단체에서 했던 그것만 수사한다는 것은 공정을 가장한 이중잣대 아닌가. 네, 집회 신고했다 안 했다, 네, 그걸 가지고 수사하고 안 하고 결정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건 지역적인 문제인데 본질적인 것은 둘 다 국기를 불태운 그런 문제였는데 하나는 수사하고 하나는 수사하지 않았다.
폭력적 독재 국가인 북한의 비위를 맞추는 것으로 겨우 이어가는 남북 대화가 얼마나 지속 가능하겠나? 언론 자유를 말살한 북한이 한국의 언론 자유까지 통제하고 윽박지르려 하고 우리 정부는 몸을 낮추고 북한의 심기를 살피며 하는 남북 대화가 북한이 가장 싫어하는 북핵 문제로 넘어갈 수 있나? 타당한 지적이죠. 또 1월 25일 기사는 통일부에 관한 것인데 북한도 올림픽 참가국 합당한 예우해줘야. 백태현 통일부 대변인은 이날 북한도 올림픽 참가국이므로 그에 합당한 예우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것이 북한에만 적용되면 되겠습니까? 우리 혈맹인 미국, 또 미국 대통령의 25년 만에 국빈 방문에도 그에 합당한 예우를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북한에는 올림픽 참가국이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예우, 즉 인공기 불사르면 안 되고 또 김정은 사진 불사르면 안 되고 그렇게 해줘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국빈 방문했을 때 국회에서 연설한 날 국회의사당 앞에서 반미 시위대가 성조기 불살라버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 얼굴 모형에 빨간 스프레이 칠하고 그건 그냥 놔뒀습니다. 왜 거기에는 합당한 예우를 안 해줬습니까? 왜 북한에만 합당한 예우를 해줘야 됩니까? 여기 지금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통일부뿐 아니라 그 배후에 있는 이 문재인 청와대, 이 문제가 큰 것입니다. 북한은 예우해주고 미국은 예우해주면 안 된다. 우리의 주적인 북한은 깍듯이 예우해줘야 되고, 그래서 이 국기 소각하는 거, 인공기 소각하는 거 해서는 안 된다. 그런데 우리의 혈맹인 미국 대통령이 국빈 방문을 했는데 그때 성조기 불살라버리고 그 미국 대통령 얼굴 모형에 빨간 스프레이 칠하고 그럴 된다는 것입니까? 이게 무엇입니까? 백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이 국내 보수단체의 인공기 소각과 관련 책임자 처벌을 요구한 것에 대한 정부 입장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평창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 온 국민이 합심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이같이 답했다. 네, 그냥 두루뭉실하게 넘어간 것이죠.
그리고 또 이런 기사가 1월 23일에 났습니다. 북조평통, 조국 평화통일위원회, 그런 것일 겁니다. 김정은 인공기 소각 사과 요구, 올림픽 차후 조치 심중히 고려. 여기 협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과해라. 그렇지 않으면은 올림픽 우리 안 참가할 수도 있어. <laughs> 이렇게 으름장을 지금 굴욕적인 이 문재인 정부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한의 대남기구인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조평통은 이날 대변인 담화를 통해 우리의 신성한 존엄과 상징을 모독한 보수 악당들의 극악무도한 망동과 이를 묵인한 남조선 당국의 그릇된 처사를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이렇게 헛소리를 했습니다. 겨울철 올림픽 경기 대회와 관련한 차후 행동 조치도 심중하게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고 밝혔다고. 네. 북인공기 태운 보수단체 엄벌 처하라 우리 정부의 요구. 북한 대남기구인 조평통은 23일 보수단체가 전날 서울역에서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의 사진과 북한 인공기를 불태운 데 대해 남조선 당국은 이번 정치적 도발에 대해 온 민족 앞에 사죄해야 한다. 또 조평통은 대변인 성명을 통해 범죄에 가담한 자들을 엄벌에 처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철저히 강구하라. 이렇게 문재인 정부에게 말한 정도가 아니라 지령을 내린 것 같습니다. 자, 이 쓰레기 같은 말 집어치우고, 여러분이 보시는 사진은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의 49ers 이 풋볼 경기를 하기 전에, 미식 축구 경기하기 전에 그 국기에 대한 경례하는 시간인데, 이 다른 사람들이 다 서서 이렇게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는데, 중앙에 이 노란 동그라미 안에 있는 저 사람이 이 49ers의 쿼터백입니다. 콜린 캐퍼닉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선수인데 지금 혼자 앉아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혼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국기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소수 인종들에 대해서 이 미국의 경찰이 너무 강압적으로 그렇게 다룬다 하는 것에 대한 항의 표시인데, 그 항의 표시를 지금 국기에 대해서 이 존경을 표하지 않는 것으로 지금 표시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어떤 유세를 돕는 연설을 할 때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구단주들에게 지금 당장 저런 XXX 이 비속어인데 아마 의도적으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이 감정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좋은 것은 아닙니다만은 XXX를 경기장에서 쫓아내라고 말하자 이렇게 선동을 한 것입니다. 네. 나쁜 선동은 아닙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구단주하고 이 선수들이 대단히 반발을 했죠. 나중에 100명이 넘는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그렇게 또 이 거부하는, 항의하는 저런 표시를 무릎 꿇고 저렇게 국기에 경례하는 시간에 저렇게 하고 했습니다. 나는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 생각대로 미국 여론이 받쳐줌으로 말미암아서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 관철되었습니다. 구단주들 또 선수들이 손을 들었고요. 이것은 미국 내에서 성조기에 대한 존경을 표해야 된다. 미국의 국기는 존중받아야 한다. 미국의 상징인 미국의 국기가 존중받아야 된다. 뭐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미국 안에서만 그럴 수 있겠습니까? 미국인들은 해외에서 미국 성조기가 이렇게 존중받는 것을 원할까요? 당연하죠. <laughs> 네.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뭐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인용했습니다만 백태현 통일부 대변인이 북한도 올림픽 참가국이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예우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것을 근데 북한에만 써서는 안 되죠. 우리의 혈맹인 또 국빈 방문한 25년 만에 국빈으로 방문한 트럼프 대통령 지난해 방한 때도 동일한 이런 말이 적용이 돼야죠. 그에 합당한 예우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여기 지금 이 백 대변인은 이 인공기 또 김정은 사진 이런 거 불사르는 것은 우리가 이 북한에 합당한 예우를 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국회의사당 앞에서 반미 시위대들이 이 성조기 소각하고 또 트럼프 대통령 얼굴 모형에 붉은 스프레이 뿌리고 이것은 합당한 예우를 한 것입니까?
안 했죠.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얘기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큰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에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주사파 이 남한 정부에 강력하게 항의하라. 왜 통일부, 경찰 하는 일 배후에는 이 뒤에 청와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사파 청와대. 강력히 항의하라. 그런데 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국인들에게 이런 말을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실제로 트럼프 정부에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제가 요청을 해야죠. 그래서 제가 이 메일을 썼습니다. 이 메일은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께 성조기는 불타고 인공기는 보호받고 우리 어디 한국에서 그래서 미국의 단호한 조치가 있어야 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제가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트럼프 대통령 각하가 지난해 11월 한국을 방문하셨을 때 한국의 보수우파 애국 시민들은 한 손에 태극기를, 다른 한 손에는 성조기를 들고 각하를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그것은 각하를 향한 보수우파 애국 시민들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사랑과 존경과 환영의 표현이었습니다. 반면에 각하가 한국의 국회에서 연설하셨던 그 시각에 국회 앞에서는 종북주의자들이 성조기를 불태우고 각하의 얼굴 모형에 빨간 스프레이를 뿌리며 각하와 미국에 대한 증오와 거부감을 거칠게 드러냈습니다. 한국의 보수우파 시민들은 이 일에 대해 매우 분개했습니다. 그러나 한국 경찰은 당시에는 신고한 집회라는 이유로 문제 삼지 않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지난 1월 22일 보수우파 애국 시민들이 서울역 광장에 모여 평창올림픽이 평양올림픽이 되는 것을 반대한다 면서 인공기와 한반도기 김정은 사진을 불태웠을 때 경찰이 집회 현장에 출동해서 애국 시민들을 제지하고 소화기로 불을 껐을 뿐 아니라 이 집회를 신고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애국 시민들을 수사한다고 합니다.
이 일에 대해 한국의 가장 큰 보수 일간지인 조선일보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두 사건 문제의 본질은 국기를 불태운 것으로 같은데 지엽적인 집회 신고 여부로 하나만 수사한다는 것은 공정을 가장한 이중잣대 아닌가. 이것은 정확한 지적입니다. 한국 경찰은 국기를 불태우는 본질적인 문제를 사소한 것으로 치부하고 집회 신고란 비본질적인 문제를 중대한 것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런 몰상식한 행동을 한 까닭은 성조기 소각은 합법화하고 인공기 소각은 불법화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각하의 얼굴 모형에 빨간 스프레이를 뿌리는 것은 합법화하고 김정은의 사진을 태우는 일은 불법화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한국 경찰의 이런 불법적이고 비열한 행동 배후에는 물론 주사파 빨갱이들이 장악한 문재인 청와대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겉으로는 각하와 미국과 동맹관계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척 가장을 하지만 실제로는 돌아서서 각하와 미국을 계속 배신해 왔습니다. 지난 1월 25일 한국의 백태현 통일부 대변인은 북한이 국내의 보수우파 애국시민들의 인공기 소각과 관련하여 책임자 처벌을 요구한 것에 대해 정부 입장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북한도 올림픽 참가국이므로 그에 합당한 예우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과연 이것이 정부 당국자에게서 나올 말입니까? 북한이 올림픽 참가국이므로 그에 합당한 예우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은 보수우파 애국시민들이 인공기나 김정은 사진을 불태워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논리를 각하의 지난 방안에 그대로 적용한다면 25년 만에 한국을 국빈 방문한 미국 대통령에게 합당한 예우를 해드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종북주의자들이 각하의 얼굴 모형에 빨간 스프레이를 뿌리고 성조기를 불태우는 일을 경찰이 방치하는 것이 과연 한국을 국빈 방문하신 각하에게 합당한 예우를 해드리는 일입니까? 한국 경찰이나 통일부 대변인이 하는 말이 똑같이 망발이요, 어불성설이 아닙니까? 궤변이요, 속임수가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기만적인 말과 행동의 배후에는 주사파 빨갱이들이 장악한 문재인 청와대가 있습니다. 이들은 각하와 미국을 속여왔고 앞으로도 속일 것이고 결국 완전히 배신할 것입니다.
지난해 샌프란시스코 49ers 쿼터백 콜린 캐퍼니크가 The Star Spangled Banner가 연주될 때 무릎을 꿇으면서 성조기에 대해 존경을 표하지 않았을 때 각하는 냉엄하게 그를 책망했고 결국 미국의 여론이 각하의 생각을 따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성조기는 미국 안에서만 존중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성조기가 미국 밖에서, 특히 동맹국에서도 존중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국의 혈맹이라는 한국에서 성조기는 불태워도 되고 미국의 대통령 얼굴에 빨간 스프레이를, 대통령 얼굴 모형에 빨간 스프레이를 뿌려도 되지만 남한의 주적인 북한의 인공기와 김정은의 사진은 불태우면 안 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대통령 각하, 이런 불법적이고 야만적이며 은혜를 원수로 갚는 종북주의자들과 그들의 지도자인 주사파 빨갱이들이 장악한 문재인 정부에게 강력히 항의해 주십시오. 미국의 동맹국 안에서 성조기와 미국 대통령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한국 정부와 국민이 분명히 알도록 강력히 조치해 주십시오. 더 나아가 북한과 중국의 강력한 후원을 받고 한국에서 기승을 떠는 종북주의자들을 제거하고 한미 동맹을 강화시키기 위해 무언가 결정적이고 강력한 조치를 취해 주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미국과 각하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주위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또 재정적인 후원으로 함께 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재정적인 지원을 지속적으로 해주시는 분들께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드리신 것보다 더 훨씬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댓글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계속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수주 안에 은행 문제를 잘 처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전까지 조금 더 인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 웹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여러분 보시는 저 뉴욕 전경 저기를 클릭하시면 김홍기 목사 방송 동영상 전체 목록이 잘 업데이트된 것이 뜨게 됩니다. 사용해 주시고 왼쪽 맨 아래 노란 동그라미 안을 클릭하시면 미국과 캐나다, 세계에서 어떻게 저희를 재정적으로 후원하실 수 있는지 그 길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후원, 재정적인 도움이 저희들에게 정말 아주 절실하고 또 큰 결정적인 도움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크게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매 주일 오후 2시에 밴쿠버 필그림 교회에서 설교합니다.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뵙고 싶습니다. 밴쿠버 지역에서 또 미국의 벨링햄 지역 같은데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서리에 있는데요. 저기 주소가 있습니다. 예배 마치면 곧 우리 애국 보수 시민 시국 좌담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고 싶으신 내용들 또 동영상 같은 데서 여러분이 열심히 보고 또 들으시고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눠주시면서 서로 격려하고 또 도전도 받고 정보도 나누고 그런 귀한 시간으로 활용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녹화 때문에 오후 2시 이전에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우리 남북한 동포와 해외 동포들 위해 넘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